네, 안녕하세요. 퍼포먼스 2팀 전지솔입니다. 오늘은 그거 참 궁금하지 않니? 네이버 광고에 대해서 묻다 2편 소상공인 광고입니다. 오늘은 소상공인 광고의 Q&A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는데요. 우선 소상공인 광고의 경우 대행사 측에서는 수수료 지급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소상공인 광고만 단독으로 집행하는 경우는 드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 혼자 소상공인 광고를 운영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혹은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는지에 대해서 궁금하고 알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짧게 소상공인 광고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상공인 Q&A의 경우 소상공인 광고의 종류 그리고 소상공인 광고에 대한 간단한 몇 가지의 질문 내용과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상공인 광고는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하나는 플레이스, 그리고 또 하나는 지역 소상공인 광고입니다. 두 개 통틀어서 소상공인 광고라고 하며 소상공인 광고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소상공인만 진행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스 광고의 경우 네이버에서 원하는 장소를 찾는 이용자에게 나의 가게를 적극적으로 알릴 수 있는 네이티브 형태의 검색 광고로 이용자가 지역 플러스 업종 또는 업체, 특정 장소를 검색했을 때 네이버 통합 검색의 플레이스 영역 및 지도 검색 결과 상단의 광고가 노출되는 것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어떤 부분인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가산 맛집이라고 쳤을 때 지도 영역에 뜨는 제일 상단 첫 번째, 두 번째 광고 영역에 뜨는 광고들이 플레이스 광고에서 설정하는 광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소상공인 광고, 지역 소상공인 광고입니다. 해당 광고는 네이버 콘텐츠 서비스를 이용하는 지역 내 사용자에게 노출되는 배너 광고로서 스마트 플레이스에 등록한 업체의 정보를 바탕으로 노출되는 광고인데, 정보가 노출되는 횟수만큼 광고를 지불하는 지역 소상공인 광고의 경우 노출 총량 상품입니다. 노출 종량 상품이라는 것은 클릭을 해서 비용이 소진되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노출되었을 경우에는 무조건 과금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해당 부분은 굳이 지역 소상공인 광고뿐만 아니라 플레이스 광고도 현재의 경우 노출당으로 진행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짧게 소상공인 광고 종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그렇다면 소상공인 광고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광고를 시작하기에 앞서 그렇다면 소상공인 광고는 어떤 상황에 어떤 업종이 성과는 어떤 식으로 측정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소상공인 광고는 어떤 상황에 써야 될까라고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소상공인 광고는 플레이스와 지역 소상공인 광고로 나뉘게 된다고 앞서 설명드렸습니다. 둘 다 소상공인이 할 수 있는 광고라는 공통점과 플레이스 기반으로 진행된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차이점이라고 하면 노출 지면입니다. 플레이스 광고는 말 그대로 플레이스, 즉 지도 영역 상위에 노출되는 광고로서 랜덤으로 롤링됩니다. 랜덤으로 롤링되는 경우 따로 입찰가를 조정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등록해 놓은 금액만큼 소진이 되는 경우고, 새로 고침을 했을 경우에는 첫 번째, 두 번째 페이지에서 순위가 바뀔 수 있습니다. 단순히 1페이지 첫 번째, 두 번째만 광고 영역이 노출되는 것은 아니고 그 다음 페이지에 넘겨보아도 상위 노출되는 광고 영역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진행하실 수 있는 영역 중에 하나입니다. 또한 비용도 저렴한 편에 속하기 때문에 내가 플레이스 지도에서 내 업체가 뒤쪽에 노출된다라고 하면은 광고를 통해서 상위에 노출시켜서 유입자를 끌어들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역 소상공인 광고의 경우 네이버 뉴스 혹은 블로그 컨텐츠 서비스 페이지에 업체명, 업체 이미지, 위치, 설명 문구 등이 노출되며 해당 페이지도 롤링돼서 랜덤으로 노출됩니다. 단 해당 페이지 첫 페이지에만 카드뉴스 형태로 노출되는 업체만 과금되는 형태이며 두 번째부터 노출되는 업체의 경우 과금 대상이 아닙니다. 이 또한 순서는 롤링이기 때문에 내가 굳이 첫 번째 페이지가 아니게 노출되었다고 하더라도 다른 분이 보셨을 때는 첫 페이지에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의 경우는 따로 정해서 진행될 수는 없습니다. 플레이스 광고의 경우 업체명과 같이 검색 의도와 대상이 명확한 경우는 노출이 제외됩니다. 예를 들면 강남 맛집은 노출이 가능하나 스타벅스는 노출이 제외됩니다. 광고비의 경우 50원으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앞서 노출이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클릭당 소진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어떤 뜻인지 정확하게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단순히 강남 스타벅스 같은 경우에는 업체명이 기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검색 의도가 명확하다라고 네이버가 판단하여 해당 부분은 플레이스 광고 영역, 지도 영역에는 광고 영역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강남 커피, 강남 커피숍, 강남 카페와 같이 검색 의도는 있지만 대상이 명확하지 않은 경우에는 해당 영역 최상단에 검색 광고 영역이 노출된다는 겁니다. 플레이스 광고도 내가 원하는 키워드를 등록하는 것은 불가능하고 노출되었던 다양한 키워드 중에서 제외하여 처리하는 것만 가능하기 때문에 수시로 내가 노출되고 있는 키워드가 어떤 키워드가 있는지 확인하면서 불필요한 키워드는 제외하셔야 내가 원하는 키워드에만 더 자주, 더 많이 노출될 수 있습니다. 지역 소상공인 광고의 경우 카드 슬라이스 형태로 맨 처음 카드에 노출된 업체만 과금됩니다. 노출당 0.5원으로 할인되어 과금되고 있고 기본 과금은 유효 노출당 1원입니다. 유효 노출이란 제일 첫 번째 노출되었던 업체에 대해서만 판정되는 부분인데 최대 10장까지 카드뉴스 형태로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7번, 8번에 노출되어 있을 경우에는 노출 과금이 되지 않으며 첫 번째에서 노출이 됐을 경우에만 해당 지면에 노출되게 됩니다.
그렇다면 내가 소상공인이라면 해당 광고는 다 집행이 가능할까라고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현재 모든 업종에서 모두 소상공인 광고를 허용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가능한 업종은 정해져 있고 시범적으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이미지처럼 해당 업종으로 등록된 업체들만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플레이스 광고의 경우 대부분의 업종에 대해 광고 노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소상공인 광고보다는 접근하기가 쉽습니다. 단순히 내가 업종이 학원이라고 하여도 상세 카테고리에 들어가는 교습업소, 어학원, 음악학원, 자격증 학원 등이라고 포함되어 있는 학원이 아니라고 하면 불가능할 수도 있고, 이 부분은 전부 다 네이버 쪽에서 공개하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따로 플레이스 등록을 한 후에 플레이스 광고에서 세팅을 했을 때 불러오기가 안 된다고 하면은 해당 가능 업종이 아닐 수가 있으며, 내 광고 계정과 그리고 플레이스 계정 이 사업자가 동일하지 않다고 하면은 광고 집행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내 플레이스, 마이 플레이스 소유자와 광고 계정 소유자가 동일하여야 합니다. 또한 가장 쉽게 판단하는 기준 중에 하나는 네이버 광고, 검색 광고 사이트 등록 기준상 불가하거나 성인 사이트인 경우에는 안 됩니다. 또한 현재 광고 제공이 적절치 않다라고 네이버가 판단하였거나 숙박업종의 경우도 불가능한데, 숙박업종의 경우는 현재 시범적으로 진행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베타 버전이 풀리게 된다면 확장되어서 운영될 가능성이 높은 업종입니다. 모든 광고의 기본은 성과 추적입니다. 같은 광고비 대비 최대 효율을 내는 방법은 성과를 추적하여 내 광고가 잘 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먼저 판단하셔야 됩니다. 플레이스 광고를 통해 플레이스로 유입된 지표는 스마트 플레이스 통계를 통해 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현재 스마트 플레이스 통계에서 제공 중인 유입수, 예약 주문, 스마트콜 통계에 대해서 광고를 통한 유입을 구분하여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도를 통해서 들어오셨던 분들의 유입수, 그리고 예약 주문, 스마트콜 통계가 확인되기 때문에 광고를 통해서 들어온 유입을 구분하여 확인하실 수 있고, 해당 유입이 효율이 좀 떨어진다고 하면은 다른 키워드들에서 좀 더 노출이 될 수 있도록 해당 키워드를 제외하는 방법도 있거나 아니면 등록 이미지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수정하여 유입량을 늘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역 소상공인 광고의 경우 플레이스 연동으로 노출이 되지만 직접적으로 컨텐츠 영역에 노출되기 때문에 광고 성과 추적이 조금 어렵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스마트 플레이스가 기반입니다. 내가 관리 권한이 있는 스마트 플레이스만, 마이 플레이스만 광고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내가 관리 권한이 플레이스만 있으면 안 되고 네이버 광고 영역에서도 광고가 가능할 수 있도록 관리 권한이 있어야 됩니다. 소상공인 광고를 집행하시는 광고주님들의 경우 해당 광고를 집행하시면서 어느 정도 진행하다 보면 한계를 느끼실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컨텐츠나 네이버 지도 영역 같은 경우에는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 한정적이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도 다른 업체들에 비해 경쟁에 밀릴 수 있습니다.
내가 소상공인이고 소상공인 광고를 집행하고 있지만 성과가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 다른 광고를 겸해서 진행하면 어떨까? 혹은 다른 광고를 집행하고 싶은데 컨설팅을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나 해당 번호 혹은 하단에 기입되어 있는 마케터 페이지로 연락 주시면은 언제든지 무료로 컨설팅 가능합니다. 이상 퍼포먼스 2팀 전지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